재밌어요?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안돼 안돼 껍데기야. 지지 지지.
그 선종이네 형, 선종이네도 해야 되잖아. 선종이 형도 해야 되잖아.
그렇지.
근데 한 사람은 누구지?
응?
한 사람은 누구야?
한 사람이 뭐야?
여- 열한 명이라면서.
그거 몰라. 자기가 더 잘 알지.
아, 저, 저기, 저, 저긴가? 저 성남 숙모네인가? 한 사람이 누군지 없어.
그 뭐 할 거야? 도희 이제 씻자. 응? 도희야. 세수합시다. 세수합시다. 여기다 놓고 앉아야지, 이만큼. 오. <laughs> 응. 앉아, 여기 앉아. 앉아. 옳지. <laughs> 응. 다 했어? <laughs> 여기다 올려놓을 거야? 응. 응. 아유, 됐다.
그냥 정신없어.
응? <laughs> 얘 좀 봐.
정신없어. 아.
<laughs>